뭘 건가?
무슨 캐릭 확률업 하실 거예요? 인기 그랑웨폰 확률업 하고, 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일반으로 가겠습니다. 어, 인기 그랑웨폰 에스에스알 뜨면 되거든요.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뭘 찾는 걸까?
갑니다. 가자! 제발! 첫 뽑기!
어?
가겠습니다. 제발! 에스에스알! 주세요, 제발. 어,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핑크색이 많은데? 해야 되는 건가? 어. 아, 뭐야. 아, 좋은 게 많은 것처럼 그랬으면서 뜨는 게 없네.
갈까?
당겨주세요. 스킵을 눌러야 되나?
고대의
어! 어! 뭔가 나왔어! 아티팩트 같은데? 어, 뭐지? 네, 에스에스알 아티팩트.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요.
이게 좋은 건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운명이 당신을 이끌어주기를.
엄청 좋아 보이네요. 아, 좋습니다. 네, 일단 아티팩트 나왔고, 사실 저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어, 저거 좋은 거 맞지? 고양이가 떠야 된다고? 고양이, 고양이? 그런가? 고양이 안 뜨면 좋은 거 없나요? 그래도 주는 거 같은데.
우와!
고양이 나와야 좋은 거 나올걸요? 아까 고양이 나왔어요?
고대의 육, 고,
역시 모든 게임의 확률은, 어, 안 좋지 않나. 음. <clears throat> 에스에스알 나올 때 고양이가 떠요? 아, 그래요? 넘어지거나 고양이. 젠장. 아까 없었던 것 같아. <laughs> 야, 나 처음인데. 주라, 제발. 나가기. 자, 다이아 갑니다.
어?
고양이? 넘어짐? 없네. 그쵸, 이거 없는 거죠. 오케이, 다음부터 스킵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뭔가 좋은 거야? 네, 에스알. 쭉 갈게요.
<laughs>
네.
쭉 갑니다. 야.
모로야.
어, 고양이 나왔어! 고양이 나왔어, 여러분! 다섯 개는 나와야 되지 않나? 어! 어! 이거 뭔가, 어, 나온 것 같아요. 어! 주는 거구나. 아티팩트 같은데, 이거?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
네, 아티팩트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근데 아티팩트 말고 변신이 나와야 되는데. 어, 노랑색? 오케이. 쭉 갈게요. 어, 고양이 또 있어!
모로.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과연 무엇일지.
고대의 유물을.
고양이 나오면 준다 그러지 않았어? 아니, 근데 고양이 나오면 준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무것도 없네. 정말 당황스럽네요. 네. 와, 너무하다.
모로.
다음 확정이다. 확정 나이스. 아, 오로라가 나와야 돼요. 빡세네. 오케이. 이번에는 변신 그랑 웨폰입니다. 어, 천장 나이스. 어떤 게임이든 솔직히 천장 있어야 돼. 어, 천장 나이스.
태양의 주인 헬리오스, 네 부름에 현신했다.
이야, 헬리오스. 나 큐이 안 키우는데.
꼬맹아,
<laughs> 아, 나 큐이 안 키우는데.
이 몸에게 바칠 곡물은
음, 네, 또 가보도록 할게요.
어?
가자. 아니, 천장 좋긴 한데 나 큐이를 잘 안 키워가지고. 근데 저 큐이만 들어갈 거 아니에요.
어?
일 티어예요. 아, 진짜? 오케이, 갑니다. 어? 아티팩트! 어차피 무조건 키워야 돼요. 어, 그래요? 어, 개사기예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
야, 에스에스알 요쪽으로 나와야겠구나. 음, 에스에스알 떴습니다. 음, 신부의 눈물 나왔다. 예, 뭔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어, 눈물 아트 키우세요. 오케이, 신부의 눈물 키우겠습니다. 뭔가 좋다고는 들었던 것 같아. 제발. 아, 좋습니다. 쭉 갈게요. 어차피 모든 애는 싹 다 키워야 된다고요? 오케이. 이게 끝이야, 설마? 야, 내가 이걸 어떻게 모았는데. 어, 이게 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하지만 여러분, 어, 아직 일반 소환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고양이 나왔습니다. 어, 지금 우리 고양이가 나왔고, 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와.
신부의 눈물 공증이야? 그래?
고대의
고양이가 나왔지만 좀 아쉽네요. 네, 쭉 갈게요. 어, 또 나왔어, 고양이. 여기서 오로라가 또 나와야 된다고 했죠? 오로라는 언제 나오려나? 어떤 게 오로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건가? 아닌 것 같아. 어? 아, 고양이가 그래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져.
또 티팩트.
어?
<laughs> 오로라 나왔고. 아, 내리면서 노랑빛이요? 네, 아니고요. 쭉 갈게요.
어?
<laughs> 아, 아티팩트 너무 싫다. 아니, 그 변신 좀 나오면 안 되나? 어. 오케이, 쭉 갈게요. 고양이!
뭐로?
고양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고양이 나왔고, 노란색이 어, 오, 오! 맞는 것 같아! 지금 노란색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아, 아티팩트? 아, 아티팩트가 이렇게 잘 나오는구나. 아티팩트가 진짜 잘 나오네요.
영혼을 부르는 강력한 힘이 느껴.
음. 변, 이 정도면 변신 나오는 게 기적 아닐까? 네, 다시 갈게요. 아직 오십, 자의, 저에게는 아직 오십오 개가 남아있습니다. 승리의 기사, 공주의 권리 이런 거 저격해서 뽑으려면 개빡침. 아티팩트도. 아, 그래요? 아, 공주의 별사? 어, 나는 근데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는 것 같지? 어, 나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것 같지? 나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안 나와요? 이야. 자, 이제 저에게는 이 스물다섯 번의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갑니다. 고양이. 고양이 없죠? 네, 스킵. 자, 십 회 뽑기는 마지막의 기회입니다. 갑니다. 고양이! 야!
<laughs> 야, 이건 아니잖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어, 단폭 갈게요.
어? 자.
아, 운 안 좋아요, 이 정도면은? 아, 음.
어? 어?
아, 너무, 너무하다. 나한테 왜 그래?
어?
나한테 왜 그래?
어?
조진 거긴 한데 켈리오스 뽑았으니까. 고양이는 죽어도 안 나와요. 네. 네, 뽑기는 조졌습니다. 네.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게 아니라고 들은 것 같은데 정말 당황스럽네요. 가방에서, 아, 이건 조각 상자구나. 그랑웨폰 상자. 이거 있어. 사용해야지. 어, 이거 천사 같은데? 이거 천사 같은데? 아닌가? 어, 이거
이, 이럴 수가.
나마리의 그랑웨폰입니다.
저보다 작은 사람은 처음 봐요. 꽃의 요정님이신가요?
이야, 좋다. 어,
드디어 저를 만나러 와주신 거군요.
이거 좋은 거죠, 여러분. 네, 딱 이 느낌 왔어. 이거 좀 좋은 거 같아. 맞아? 갈아서 에스에스알 그랑, 어, S, 그랑웨폰 에스에스알 진행하라고요? 아, 이거! 이거 맞죠? 느낌 왔어. 하나.
성목으로 돌아갔다옹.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거 하나인데요? 그죠? 아, 오케이.
오늘도 평화로운 하루가 되길. 모험을 떠난
오케이. 네, 사용해볼게요. 간다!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어, 똑같은 거 같은데? 똑같은 거 같은데? 와. 어?
이쪽이에요. 저, 저는 봄,
아니야, 좀 달라. 좀 달라.
아직.
그치? 어. 이거 또 환원해서 하는 건가? 오케이. 또 환원 간다.
성목으로 돌아갔다옹.
아, 하루에 한 번만 되나, 혹시?
오늘은 날씨가 좋아요.
하루에 한 번만 되네. 육 일 걸려! 야! 그래도 개사기 헬리오스 나왔으니까 즐겁게 또 그랑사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